자, 한국비엔씨의 주가가 다시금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현재 주가가 상승 양봉 나왔다가 다시금 윗꼬리 그려주면서 마이너스 폭을 조금 키워줬습니다. 결국 종가로는 3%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자, 여기서 다시금 한국비엔씨 주가 제대로 올라갈 수가 있을까요? 아니면 여기서 또다시 힘없이 쓱쓱 쓰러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될까요? 제가 이번 영상에서 세력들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는지, 또 우리 주주분들이 어떻게 한국비엔씨 주가 전망을 하시고 잘 대응을 하시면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는지 이번 영상에서 확실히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평생투자 길잡이 남프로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 여러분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던 부분 뭐였습니까? 지금 현재 세력들은요, 차트를 뭐하고 있다? 차트를 만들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제가 강조해드렸습니다. 주가 자체가 이렇게 최고가 이후에 음봉 그리면서 공포감을 조성을 했지만 사실상 어때요? 사실상 여기서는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대체거래소 통해서 장난질을 쳤기 때문에 사실상은 이 정도 흔들기 정도만 생각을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결국 어때요? 계속해서 차트를 만들면서 상승하면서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 동시에 매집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일반적으로 세력들이 상승하면서 이렇게 매집을 해나가면서 주가를 점점점 끌어올릴 때, 이때는 여러분들 제법 단기적으로 호재가 발생을 했을 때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뉴스로는 한국비엔씨가 이제 중국의 5조 규모 시장이다, 필러 시장 뚫었다, 이런 뉴스를 통해서 주가가 크게 올라와 줬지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항상 이 차트를 보시면서 세력들의 수급을 분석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지금 제가 영상으로도 말씀을 드렸지만요. 단기적으로 주가를 상한가 만들고 이때 구간에서 크게 흔들게 한 다음에 여기서 물려있는 물량이 너무 많기 때문에 보세요. 매물대가 이렇게 꽉 차 있단 말이에요. 이 매물대가 바로 이 사이에서 물렸다라는 겁니다. 이 사이. 자, 6,250원, 또 5,000원 후반대에서 6,000원 초반대 이 구간에 물량이 물려있는데 이걸 또 단기적으로 털어내기 위해서 이렇게 음봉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지금 이런 구간은 세력들이 개인들을 손절시키기 위해서 차트를 만들고 있다 강조해드렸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여기서는 매수하시고 여기서는 손절하셨다는 주주분들도 꽤 되실 거예요. 자, 그런 어떻다 결국에는 다시 올라가는 차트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었고요. 자, 그리고 오늘 이렇게 상승 나왔을 때 여러분 윗꼬리까지 나와줬습니다. 자, 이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분봉을 한번 보셨을 때 어떻습니까? 자, 오늘 12시 30분, 40분 지나면서 딱 1시까지 주가를 크게 끌어올렸다가 그대로 빠지는 패턴 나와줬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때는 어때요? 점심시간이죠. 점심시간은 사실 사람이 헤이헤이해집니다. 실제로 식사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이때 구간에서 차트로 만든 다음에 또 단기적으로 흔들면요, 어떤 일이 나냐.
세력들이 차트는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왜? 주가가 크게 올라갈 때 장 초반에 크게 올리면 개인들이 한꺼번에 몰려들기 때문에요. 점심때 이제 관심이 살짝 떨어졌을 때 이렇게 잠깐 올렸다가 떨어지면 어떻게 되냐? 떨어질 때도 다시금 제 가격까지 잘 내려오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고 오히려 단기적으로 흔들기 패턴을 또 보여줄 수 있다는 겁니다. 흔들기 과정에서 개미 털기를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상승 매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전히 매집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다. 하지만 가격은 떨어뜨리지 않고 올라가는 상황을 유지시킬 수 있다. 자, 어떻습니까? 세력들의 의도대로 잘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구독자분들, 주주분들이 조심하셔야 되는 건 세력들이 훨씬 더 크게 흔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선 여러분들 우리가 적절히 잘 대응하셔야 어느 구간에서 매수하고 어느 구간에서 매도하는지를 기준을 잡고 가셨을 때 세력들한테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어떻게 매수 매도하시면 되는지 세력들의 이 매집 패턴을 분석을 해서 제가 한국비엔씨의 이 실전 대응 전략 자료를 정리를 해왔습니다. 이 자료는요, 여러분들의 수익은 지키고 또 반대로 손실은 막을 수 있는 방패와 같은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세요. 이 대응 자료는 영상에서 다 말씀드릴 수 없기 때문에요. 제가 자료 받아가실 분에 한해서만 제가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정리하고 있는 한국비엔씨 대응 전략 자료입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요. 한국비엔씨의 1차, 2차 목표가를 어디로 설정을 하시면 되시는지, 그리고 눌림목이 왔을 때 매수 가능한 가격대는 어디인지, 투자 기간, 자산에 대한 비중 조절까지 아주 구체적인 내용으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자료가 없으면요, 여러분들이 고점에서 잘못 매수해서 쭉 오랜 기간 물리실 수도 있고, 반대로 반등하는 초입 구간을 여러분들이 놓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국비엔씨 대응 전략 자료는 제가 직접 관리하는 텔레그램 방에서 제공을 해드리고, 제가 또 가이드까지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분에 한해서 제 번호 010-7668-3753번으로 저한테 문자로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요, 제가 텔레그램 무료 입장 안내를 즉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장하시면 대응 전략 자료와 함께 관리 가이드까지 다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자, 문자 보내주실 때 이 번호를 직접 모두 입력해서 문자 보내는 게 번거롭고 불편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 훨씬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제 영상 보시면 하단에 댓글을 보실 수가 있죠. 댓글에 제가 이렇게 링크를 올려드렸습니다. 이 링크는 간편 문자 전송 링크예요. 이 링크를 한번 눌러보시면요, 바로 이렇게 문자 메시지 화면이 뜨게 됩니다. 제 번호 자동으로 입력되어 있고 입장이라는 글자 자동 입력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링크 누르시고 여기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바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실 수 있으니까 제가 여러분들 텔레그램 무료 입장 안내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번호를 직접 입력해서 문자 보내는 게 번거롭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댓글 링크 꼭 참고를 한번 해보시고요.
텔레그램 입장하시면 제가 대응 전략 자료를 토대로 직접 타점 관리, 비중 관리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관리해드리는 종목 미스터블루를 통해서 또 상한가 가주면서 많은 분들 또 수익 챙겨 가셨습니다. 혼자서 대응하시기 어려우신 분들 제가 직접 관리 가이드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지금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는요, 이렇게 자료 하나, 타점 하나가 여러분들의 수익과 손실을 가르는 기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부담 없이 문자로 입장 한 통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매매 투자하시는 거 모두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주가가 크게 올랐을 때, 아, 그때 그 자리에서 매수할 걸 이렇게 생각하신 적 아마 많으실 겁니다. 보통 주가가 다 오르고 난 뒤에야 그때야 이전에 매수했어야 되는 지점, 그 자리가 보이기 마련인데요. 자, 이 자리를 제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가이드를 해드리면서 정확한 시점, 정확한 타이밍에 타점 자리를 가이드를 해드린다고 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제가 항상 텔레그램에서 이런 타점을 정확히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보시면 이 태웅이라는 주식 종목입니다. 태웅 주식 보시면 주가가 최고가 2만원까지 이렇게 터치를 해줬는데요. 자, 2만원을 찍기 전에 미리 이런 지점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 자리가 안내 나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제가 텔레그램에서 이렇게 매수 신호 알려드리고 있어요. 매수 신호 사는 거 종목명 태웅이고요. 매수 가격 16,550원 전후로 매수를 하셔야 된다. 풍력, 원전, 조선재료 모멘텀으로 인해서 급등 가능하니까 잡고 가셔라. 이렇게 타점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16,550원 정확히 이 가격대 양봉의 중간 지점에서 타점 잡아드리고요. 이틀 뒤에 바로 이렇게 급등하게 되면서 수익률은 약 30% 이상 또 달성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크게 올랐을 때 또 이렇게 태웅 20% 수익권 돌파했다. 제가 항상 이렇게 계속해서 가이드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이런 종목들 투자를 하시면서 많은 분들이 수익 보셨다라고 수익 인증까지 해주십니다. 제가 가이드 해드리고 관리하는 종목들 통해서 이렇게 큰 수익 계속해서 꾸준히 실현하고 계신다고 수익 인증까지도 남겨주고 계시는데요. 이처럼 텔레그램 입장하시면 제가 종목들 가이드를 다 직접 다 해드리고 있고요. 매수, 매도, 타점 관리 전부 다 가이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직접 들어와 보셔서 확인을 해 보시면 됩니다. 위에 있는 제 번호로 저한테 문자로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 텔레그램 무료 입장 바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셔서 이런 종목들 꾸준히 받아보시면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꾸준히 계속해서 수익을 보실 수가 있으니까 부담 없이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입장 안내를 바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